안녕하세요. 종이접기 선생님 예준쌤입니다. 오늘은 미니카 접기를 할 겁니다. 지금 낭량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세모로 접어주세요. 조금만 세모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뒤집어주세요. 뒤집어준 다음에 조금 눌러줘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이제 살짝만 세모 접기를 옆으로 해주세요. 이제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조금만 세모로 다시 접어주세요. 세모로 바미터를 뾰족하게 접어주세요. 옆에도 똑같이. 우무여 접어서 눌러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. 다 됐으면 한 겹 넘겨주세요. 대문접기로 접어주세요. 한 겹 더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이 부분을 펴주세요. 편 부분을 요 선대로 따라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.
이게 바로 테이퍼 블레이드의 모양입니다. 옆으로 세움접기를 해주세요. 이거를 눌러서 눌러서 접어 주세요. 끼워서 접어주세요. 이제 사각접기로 세모접기를 반듯하게 옆으로 해주세요. 조금만요. 완성입니다.